마구마구 유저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오늘 경기 중계를 맡은 캐스터 이호근입니다. 오늘 경기 상당히 중요한 경기인데요. 그만큼 팽팽한 경기가 예상됩니다. 김태균 해설, 타석의 박찬호 선수입니다. 절묘하게 스트라이크를 꽂아 넣었습니다. 때렸습니다. 수비수가 플라이볼을 처리합니다. 아웃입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안타입니다. 안타, 안타, 안타입니다.
이 타자 집중력이 대단한데요. 라이언킹 이승엽 선수 여기서 보게 되네요. KBO 통산 467홈런을 때려낸 KBO 역대 최고의 홈런 타자였습니다.
스트라이크. 높은 볼. 타자가 헛치고 말았습니다. 헛스윙.
투수 타자 헛스윙을 유도하는 능력이 아주 좋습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간 수비가 공을 안전하게 잡아서 아웃시켰습니다. 양현종이 마운드에 올랐습니다.
국가대표 최고의 좌완 에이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유격수가 어렵지 않게 뜬공을 잡아냅니다. 쳤습니다. 3루, 3루수. 담장 너머로!
이 선수 그래도 쳐줄 때는 쳐주는 선수거든요. 정말 귀중한 홈런입니다.
경기 종료.
아, 오늘 흥미있는 경기였습니다. 승패를 떠나 양팀 선수들에게 박수를 보냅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